믿음직해 보일 수 있게 비주얼용으로 샀습니다. 이 수백만 원.
그때 당시에 홈 레코딩 끝판왕이라는 배송 받자마자 한번 떨궜어. 그래서 바닥에 떨궈가지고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삐소리가 난다든지 막 그런 잔고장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몇 년을 썼어요.
아, 컨덴서는 그냥 떨어지자마자 끝났다고 보면 돼요. <laughs> 컨덴서를 떨궜다? 그냥 가망 없는 거임.
그 다음에 이제 제가 모니터링이 바뀌면 작업하기 좀 힘들어해요.
아, 이게 헤드셋은 근데 소니 좋긴 한데 딱 기가 막힌 게 있거든요. 그 베이어 다이나믹 딱 나오네. T1. 이것도 쓸만해. 안 비싸거든요. 이것도. 이 정도면은 뭐 간단한 모니터링 같은 거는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느낌? 이 정도만 돼도 나쁘지 않고 베이어 다이나믹 중에 괜찮은 게 많아요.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것도 베이어 다이나믹이고 쓸만하다. 비버 장비의 역사. 자, 안녕하세요. 비버입니다. 오늘 비버님 장비 못 쓰세요? 컴퓨터 이런 거 좀 소개해주세요 라고 하는데, 그동안 장비가 어떻게 바뀌어왔는지를 먼저 얘기하고 지금의 장비를 얘기하면 훨씬 더 뭔가 괜찮을 것 같은 순서인 것 같아서 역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비버 장비의 역사. 첫 번째, 제가 15살 때 랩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 당시 쇼미더머니가 또 아주 상당한 거시기 하시면서 이제 전국에 랩 열풍이 불었었거든요. 그래서 랩을 좀 녹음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름도 모르는 그 롯데마트에서 산 10,000원짜리 마이크, 그냥 노래방 마이크 모양처럼 생긴 마이크인데 플라스틱이야. USB도 아니야. 그 3.5로 꼽는 그 이상하게 생긴 그 마이크 있거든요. 그걸로 처음에 녹음을 했는데 그걸로 녹음도 하고 방송도 하고 다 했어. 그 마이크의 단점이 뭐냐면은 얘기를 하면은 0.5초 있다가 들려. 그냥 마이크 자체가 그래. 그러니까 모니터링이 안 돼. 아, 예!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야. 사실상 녹음이 안 되는 거였는데 이걸로 한 1년 썼어. 무슨 모델인지 기억도 안 나요. 개싸구려 마이크를 쓰면서 마이크에 대한 환상이 생기기 시작한 거임. 막 이런 모양의 마이크 있잖아요. 막 이런 쇼크 마운트 이렇게 돼 있고 앞에 이렇게 막 이런 거 달려 있고 이런 거에 대한 환상이 생겨가지고 그 10,000원짜리 마이크에다가 이런 마이크 arm 달고 이런 필터도 괜히 달고 최대한 마이크처럼 보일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꾸며가지고 1년 동안 버텼어. 근데 막상 까보면 마이크는 10,000원짜리인 거지. 16살 때 이제 어머니를 조르고 졸라서 UFO 블랙 에디션 마이크를 삽니다. 이 당시에 이게 국룰이었어. 쓰기도 편하고 나쁘지도 않아. 이것도 한 2, 3년 썼을 거임. 쓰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었다. 그리고 이제 18살 때 마이크를 한번 바꾸게 되는데 바꾼 이유가 이 마이크는 USB 마이크야. 근데 주변에서 자꾸 오인페 오인페 막 이러는 거야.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나 보다. 오인페를 알아보면 컨덴서 마이크도 알아봐야 되는 거야. 나는 불편함이 없는데 주변에서 계속 막 이것저것 사라고 해서 MXL 2006 마이크랑 여기다 오인페로 이제 스테인버거 UR12 라고 하는 이렇게 조합을 썼습니다. 왜냐면 이게 국룰이었어. 굉장히 유명한 마이크들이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이제 이것도 정말 문제없이 잘 쓰고 있었죠. 그리고 나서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상당히 많이 바뀝니다. 롤랜드 쿼드 캡처로 갔다가 Komplete Audio가 오인페만 한 두세 번 바꿉니다. 이거 바꾼 것도 loopback이 된다느니 뭐 방송이 된다느니 뭐 스테레오 믹스 기능이 있다느니 약간 이런 식으로 기능에 따라서 많이 바꾸고 음질은 솔직히 차이를 거의 못 느꼈어요. 왜냐면 이걸 썼을 때가 이제 스피커가 그렇게 좋은 스피커가 아니어가지고 막상 장비를 바꿔도 체감이 잘 안 갔다. 이제 21살이 됐는데 이때 이제 좀 좋게 바뀌었어요. 왜냐면 좀 졸업을 하고 슬슬 이제 음질을 이게 좀 좋게 바꿔야 되는데 뭘 바꿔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그럴 바엔 그냥 존내 비싼 걸 사버리자 라고 해서 여기서 AKG C414 2 여기에 apollo twin. 이것도 국룰이거든요. 이 마이크 한 20만원짜리였는데 갑자기 200만원짜리 마이크로 <laughs> 10배가 뛰어버립니다. 급발진했어요. Apollo Twin도 마찬가지고. Apollo Twin을 왜 샀냐면 이게 Apollo Twin이고 지금도 쓰고 있거든요. 기계가 있는데 이 안에가 텅 비어있어. 그냥 깡통임. 이거는 프로그램을 이 안에다 집어넣어가지고 프리앰프를 구현을 시키는 거예요. 프로그램만 사면은 기계는 그대로 있고 계속 바꿔서 쓸 수 있는 거야. 문제는 그 프로그램이 존내 비싸. 가장 싼 게 30만원인가? 그게 다 그냥 공짜로 들어있는 줄 알았지. <laughs> 그게 공짜로 들어있으면 이걸 왜 팔겠니? 그러니까 어렸을 때 산 거라서 그런 생각을 못했어. 이거를 한 5년 가까이 썼습니다. 얼마 전까지 썼어. 대신에 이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만 좀 바뀌었죠. 장비는 거의 똑같았습니다. 그리고 작년 이제 여기서 이제 Neumann tlm103으로 바꾸고 Apollo Twin을 그대로 쓰고 있죠. 요거로 지금까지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바꾼 게 왜냐면 이 AKG C414가 소리가 존내 그냥 면도칼이야. 그러니까 절대 따뜻하게 안 들어가고 잘못하면 이거 소리에 귀 베어. 뭔가 퍼포먼스를 녹음하고 막 이런 식으로는 괜찮은데 내가 손님 노래를 받아야 될 경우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범용성이 넓은 마이크를 사자 해서 범용성 넓은 마이크 중에 제일 엔트리 이제 TLM103을 샀습니다. 조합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생각보다 마이크가 그렇게 많이 안 바뀌었다. 그러면서 이제 모니터링도 많이 바뀌었는데 M-Audio BX5D3라고 하는 모델이 있어요. 내가 다니는 음악학원에 이게 있었어. 그게 내가 겪어본 유일한 모니터링 스피커였거든요. 나쁘지 않은데 이게 좋지도 않아. 감상하긴 참 좋은데 이걸로 작업은 안 돼요. 근데 작업을 했어 여태. 이걸 언제까지 썼냐면 고멤가이즈 직전까지 썼어. 계속. 그리고 바꾼 게 Genelec 8330. 이것도 급발진을 했거든요. 왜냐면 이건 30만원짜리고 이건 250만원짜리야. 난 중간이 없었어요. 보통 한 70만원, 80만원짜리 그런 스피커가 있어요. 중간다리. 근데 그게 없고 그냥 갑자기 올라갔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는 이거 써야 된다. 그래서 애초에 살 때 그냥 제일 좋은 걸 사자 싶어서 명분도 있었어. 가요제 해야 된다. 소리가 중요한 장르를 하게 돼버린 거야. 왜냐면 일렉트로닉 소리가 들어갔잖아요. 빠바밤 빰빰빠바밤 이 브라스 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 거야. 가요제에서 이기기 위해서 산다 해서 그때 당시에 모든 돈을 다 털어서 이걸 샀습니다. 스피커는 이렇게 딱 두 개 썼었고 헤드셋도 딱 두 개 썼었어. 슈어 SRH 840. 이게 진짜 준내 좋아요. 소리가 진짜 엄청 좋은 헤드셋인데 귀가 개 아파. 이 모양이 진짜 개 거지 같아가지고 귓바퀴를 그냥 뭉개버려요. 그래서 바꾼 게 DT770 프로. 딱 이렇게 두 개 써봤습니다. 그래서 나한테 음향 장비 물어보지 말라고 하는 거야. 내가 평생 써본 모니터링 장비는 이거 4개밖에 없어요. 얼마 전에 요게 생겼어요. <laughs> 이게 사실 이거 필요 없는 거, 이거 없어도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왜 샀냐? 그러니까 이게 필요 없어. 다 없어도 돼. 없어도 일하는데 지장이 없어. 없는데 근데 그냥 멋있어서 샀어요. 음악하는 사람 같잖아. 이거 녹음할 때 안 써. 이거 방송할 때만 쓰는. 이거 녹음할 때 쓸 수가 없어요. 제가 프리앰프가 이거기 때문에 얘를 거쳤다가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녹음할 때 이거 쓰면 너무 그거라서 얘를 소프트웨어로 만든 프로그램을 여기다 넣어서 쓰고 있어요. 얘는 그냥 방송용으로만 쓰고 있습니다. 좋은 음향 장비라고 하면은 갖춰진 국룰이 돼버린 그 셋업이 있어. 그게 이거야. 무조건 위에 LA2A 있고 밑에 헤드셋 앰프 있고 위에 프리앰프 있고 이 비주얼이 잡혀버려가지고 이게 딱 보이는 순간 아, 음악하는 사람이다. 놓고 보니까 카메라에 되게 잘 보이는 위치더라고 이게. 클립에서 나를 처음 보거나 유튜브에서 나를 처음 보신 분들이 딱 봤을 때 이게 보이면 아, 음악하는 사람인가 보다. 요 생각 하나 들게 하려고 샀어요. 이 수백만 원 믿음직해 보일 수 있게. 막상 녹음하면 이거 꺼놔요 다. 비버 음향가리 끝.